자, 보살님들, 노보살님들, 요양은 제 발로 찾아가세요. 제발. 본인 발로 찾아가세요. 왜? 본인 발로 찾아가면은 자식이 한두 번 더 찾아오지만은 자식이 억지로 집어넣으면은 안 찾아옵니다.
음, 마음이,
왜? 갈 때마다 언제 나 들어갈래 이러는데 어떻게 찾아가? 그죠?
맞아요.
내 발로 직접 찾아가면은 자식이 한두
예, 예.
예.
번 더 찾아옵니다.
음,
그건 거예요. 그 생각이 깨어 있어야 된다고 내가.
음.
그런 분이 한 분 있었어.
아, 좋은 말씀이네.
진짜로. 아, 진짜요. 이건 우리는 그 생각을 깨어 있어야 되는 거야. 진짜로. 요 상주에 우리 신도인데 상주에 장모 장인이 시골에 사시는데 이 장모가 치매기가 찾아오는 거야.
어, 예.
그 이 할매가 어떻게 됐냐면은 요양원을 찾아갔어, 진짜.
어,
그 찾아가기 전에 어떻게 했느냐? 자기 살아온 인생 물품을 다 정리했어.
모든 걸 정리했어.
진짜 양말까지 다 태웠다니까.
아,
다 정리하고 왔다니까. 그래 그 요양원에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됐냐?
대단하시네.
그 영감이 있어.
예.
영감 뭐 나는 요양 갈 테니까 당신은 어떡할 거예요? 하니까 자기는 못 간대. 나는 막걸리도 한잔 해야 된대.
음,
<laughs> 집에 있겠대. 어, 그러시오. 나는 갑니다. 진짜 갔어. 진짜 요양원을 찾아가가지고 그거 가서 대장하고 있어.
음,
어,
대장질을 해. 어떻게? 딱 들어가 보니까 여기서 살아가서 나올 놈 한 놈도 없는 기라. 다 죽을 놈들만 있는 기라.
음.
그래서 그랬다는 거야. 그 할매가. 자식한테 재산 물려주지 말고 그 재산 가지고 죽기 전에 복이나 짓고 가라면서 이 요양사들 빵이나 어디 과일 좀 더 사주고 죽기 전에 복이나 짓고 가라면서 이런 분이라.
음, 음,
대단하시다.
그게 어떻게 자식이 한두 번 더 찾아가잖아요.
그럼요.
제발 본인 발로 직접 갔으니까 자식이 아마 집어넣으면 왼수가 되잖아. 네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안 그랬습니까?
그렇죠. 서로, 예, 맞아.
맞아요.
그러잖아. 내가 너를 나를 이런 데 집어넣어 늙으니까 필요 없다 이래 되잖아.
맞아. 괘씸하게 생각하죠.
하지만 내 발로 직접 찾아가면 자식이 한 번이라도 미안해 더 찾아오고 어머니 괜찮게 찾아올 텐데.
자식은 얘들 짐도 덜어주고.
그럼요. 서로 그렇게 어른일수록 깨어있으라는 얘기야. 그 얘기라. 내 마무리를 준비할 줄 알아라. 내가. 이게 불교와 똑같아. 그게. 불교의 욕심 뭐예요? 마지막에. 불교 마지막에 우리 사람 한번 태어나면 죽잖아.
음, 맞아.
마지막 죽음이라. 그 죽음 어떻게, 그 불교에서는 회향이라 하잖아.
음,
이거를. 사람은 회향 때 빛이 납니다. 태어날 때 빛이 나는 게 아니라 마지막 회향 때 빛이 나요.
음,
그 사람 어떻게 돌아가셨느냐.
음,
그게 그때 빛이 나는 겁니다. 그 이름을 그때 날리잖아.
어,
죽고 나면 그 사람 이름을 날리거든요. 사람 그 호랑이 가죽을 남겨 사람 이름을 남긴다는 거. 죽어야 이름을 남기잖아.
음.
그게 그렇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회향을 어떻게 했느냐 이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항상 우리 노보살님 이리 오면 그래.
그런 기도를 하라 그러지 내가. 보살님들은 내가 노보살님들 항상 그래. 관세음보살 기도도 필요 없습니다. <laughs> 내가. 어? 뭐 지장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내가. 나한 기도 뭐 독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내가 그래. 보살님들 필요한 거는 아미타. 나무 아미타불만 열심히 부르십시오. 예. 왜? 미타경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지극정성으로 아미타불을 부르면은 죽을 때 저승사자가 오는 게 아니라 아미타 부처님 오서 모셔간다. 이렇게 경에 나와 있거든. 그래서 근데 보살님은 채울라 하지 마시고 비우는 연습 하십시오. 비우고 비우면 다 비우고 비우면 그죠?
채워지.
가볍거든. 갈 때 얼마나 가벼워요. 무겁 들고 있지 않는데 가벼우니까 어떻게 해요? 목숨도 가볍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비우는 연습을 하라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채울라 연습이 아니라. 그래서 손자를 보고 이러면은 이제는 나의 기도 끝났다는 거예요. 그 손자는 네가 네 자식 네가 기도해.
음,
앞으로 이제 내 길은 내가 닦을 거야. 이래 돼야 된다는 거야. 그게 불교야. 그게 불교 바로 가르치는 방법이라. 자식은 네가 알아서 하는 거지. 이제는 내가 내 역할 끝났으니까 이제 내가 가야 할 길은 내가 닦을 거야. 이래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런 거야. 자식한테 재산 물려주지 마라. 내가 물려주지 말고 기부하십시오. 우리나라도 기부 문화가 활성화돼야 돼. 기부를 하고 복을 짓고 가야 되지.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오로지 자식한테 다 넘겨주거든. 모든 것을.
맞아.
서양 문화 봐요. 그 대기업도 기부를 하잖아요. 자식한테 남기고 나머지는 다 기부해버리잖아.
예, 얼마나 쉬?
그죠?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이 사회가 아름다워져. 정말로. 그래서 부자가 3년 못 간단 말이죠.
예,
왜 그래? 그게 왜 그런 속담이 나오겠냐 이거야. 여기 옛말에 쉽게 들어온 돈 쉽게 나간단 말이었어요.
쉽게 나온다.
그래서 뭐냐면은 부모가 본 재산은 그죠? 그래서 내가 돌아가시면 그 재산을 그죠? 사회에 하는 줄 알아요. 자식이 받았더라도 어머니를 위해서 천도제를 크게 지내든지 이웃을 위해서 베풀든지 그래서 복을 지어야 되는데 그래야 복을 지으면 재산 지킬 수 있지만은 쓰기만 하거든.
음.
자기가 봐 쓰기만 하거든. 그게. 그래서 그래서 아는 건 49도 안 지내주려니까 그게 되나 그게. 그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자식이라면 불교 49재. 그 내가 항상 우리 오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제발 49재 우리 절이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가까운 절이 있다면 꼭 49재만큼 꼭 지내주십시오. 내가 늘 강조해.
아, 그게 중요하네요.
예, 중요합니다.
49제가.
왜 49 지내야 되는 것 같아요? 49 왜 지내야 될 것 같아요? 49재. 왜 지내야 돼?
그래서 좋은 곳으로 뭐 가시라고 하는 거.
몰라요.
어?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예, 음.
49 지내는 이유가 뭐야? 49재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그래. 49재를 의미를 좀 알아야 된다 내가. 그죠? 자, 부모님 미국 갔다 왔어요?
안 갔죠.
안 갔지?
예.
그지?
중간에 뭔가
그렇게 한번. 자, 그럼 오늘 인천공항에서 패키지로 여행 쫙 짜여져 있어.
예.
인천공항 비행기 탔어. 워싱턴 내렸어. 그럼 내가 가는 길을, 그자?
예.
알아?
모르지.
예.
모르잖아.
예.
그죠?
예.
그거 똑같아. 자, 내가 죽었어.
오케이.
죽었어.
음,
극락 가는 길 알아?
뭘 힘들게 되는구나.
그죠? 극락 가는 길은 모르잖아요. 교통 표지판 같은 거야. 그때 하는 염불이 관음 시식이야.
음,
음.
그때 염불이 뭐냐? 그 안에 팔만대장경이 다 들어가 있어.
음,
관음 시식하는 거야. 그 팔만대장 광대한 걸 어떻게 그 시간에 다 해? 그 많은 거를? 그죠? 팔만대장경 법문이거든.
예.
팔만대 반영 핵심이 없다. 골수만 들어가 있어. 그 안에.
음.
음,
화엄경의 골수, 법화경의 골수, 금강경의 골수, 예?
음.
이런 골수가 탁탁 들어가 있어. 왜 그 골수만 하면은 도를 깨치는데 모르니까. 모르니까 우리가 책이만 듣고잖아. 우리 책 보면 막 듣고 있잖아.
예.
핵심은 뭐예요? 핵심 아는데 모르니까 설명 계속 붙여나가잖아. 부처님 말씀이 그 얘기라.
음,
모르니까 계속 설명을 더 한 거야. 더 쉬운 경지가 나오고 더 쉽게 한 게 마지막 한 게 제일 쉬운 게 나온 경지거든. 뭐 알아들으니까. 경을 얘기해도. 그래서 경이 너무요. 핵심만 알면은 다 아는 그 골수가 들어가 있어. 그때 팔만대장을 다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길을 넣어줘. 부처님도 이 길로 가셨고 달마 대사 또한 이 길로 가셨어요. 영가여. 어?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이 길로만 가십시오. 교통표지판 같은 거야. 그게. 그래서 마지막 49절 꼭 지내주십시오.
49년.
내가 항상 얘기를 해. 법문을 듣고 가니까.
음, 음,
그거 알면 쉽게 갈 수 있잖아.
그렇지.
모르면은 헤매야지. 구천을 떠들고 헤매고 가야지. 그 길을 모르는데. 그래서 내가 자식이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효도가 49재다.
음.
제발. 꼭 제발 좀 그렇게 해주세요. 내가 그래. 어디가 우리 집에 안 해도 괜찮으니까 제발 인연 있는 사찰이 있다면은 제발 마지막 49재만큼은 꼭 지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가 늘 부탁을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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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발. 우리는 눈에 안 보이는 그렇지. 구천을 떠드는 영혼이 얼마나 많아.
네.
정말. 응?
아, 그랬어요?
요즘은 간서와 해서 돌아가시면 장례 3일 만에 모든 것을 다 끝내잖아요.
아, 그러면 내리놨게.
그러잖아요.
예.
그렇게 내가 한번 봐.
날짜가 안 돼가지고 안 내리는갑다.
잘 안 봐. 보살님. 부모는 죽으면서까지도 숨이 콕콕 하면서도 자식을
날짜까지 놔두신다고.
자식을 그,
걱정해. 어? 근데 자식은 부모가 죽으면 3일이면 끝나.
예, 요즘
자, 그러면 자식이 죽었어. 그럼 부모는 평생 가슴이 아니에요.
가슴이, 평생 가슴이.
그래서 그게 내리 사랑이야. 근데 자식이 해줄 수 있는 그 마지막 사육구자 안 해준다는 거야.
그
부모가 하지 말라 해도 자식이 알아서 해드려야 되는데.
근데 그 하는 몰라서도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의미를 알아야 해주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 이제 뭐 절이라든가
많지요.
그게 저리 그래 그런 거야.
불교에서 이런 거를 그러니까요.
그래서 생활 법문이 필요한 거야.
예.
그래서 내가 그런 게 생활 법문을 스님들 오면 얘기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왜 그런 내가 항상 얘기를 하거든.
그치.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예. 예.
내가 알아야 되니까 젊은 애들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니까 그런 거를.
예. 그렇게 젊은 애들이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있지.
예.
49제 한다고 뭐 돈 그거 가지고 아니잖아.
그죠? 그 의미를 뭐 이렇게 아니 뭐 좋은 그래 생각하면 안 된다 내가.
예. 예.
그게 그런 의미가 있다 내가. 마지막 효라는 것이 마지막 효다. 이거 해줄 수 없는 거잖아 이제는. 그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49제만큼 해주라고 내가 꼭 해주라.
네, 더 할 수 있는 게 없지.
부모는 너에게 모든 걸 다 바치고 해줬는데 그래 한번 그 내리사랑이 어디서 내리사랑이 나온지 알아? 정초에 나와. 정초에 한번 전국 사찰에서 기도하잖아. 정월 기도.
예.
그때 할 때 딱 될 때 뭐 하냐면은 삼재풀이에.
그렇죠. 삼재.
삼재풀이 하자?
예.
그러면 86 먹은 노인네가 60 먹은 아들 거 들고 그럼 누가 누굴 걱정해야 되겠어?
거꾸로 해야 되네.
그지?
<laughs> 예.
그게 부모의 마음이라는 거야.
아, 그렇지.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근데 자식은 그걸 몰라. 그거를 내리사랑이라 지 자식이지 위로는 안 올라간다는 거야. 그게. 그래서 그런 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그냥 노인네가 누워있다 하더라도 말도 못하고 있잖아. 그죠? 아무도 못한다. 그 앞에서 함부로 말하면 안 돼.
예.
큰일 나. 다 들어.
음.
다 듣습니다. 말을 못할 만하지. 못 움직일 뿐이지. 귀는 들리게 있으면 시간이 있거든.
그렇지.
그게. 그래서 함부로 안 해.
예.
우리 그러잖아. 기먹었다. 우리 어머니 기먹었어. 그잖아.
예.
그 말 못한다잖아.
예.
자기 욕하는 걸 기가 막히게 들어. <laughs> 맞죠? 느껴봤지 그런가? 그자 내 욕하는 거랑 기가 막히게 들어. 그런 거는. 그게 그렇다는 거예요. 누워있어도 식견은 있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누워있는 환자 앞에서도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그렇게 재산이 그렇게 노인네가 되면 그죠. 마지막을 본인들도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재산 정리를 잘해야지 분배를. 안 되면 자식 하나 있으면 관계없지만 둘 되면 또 싸움 나게 돼 있어. <laughs> 이거는 그지?
예, 기부하면 돼.
아들은 괜찮은데 며느리가 잘못 들어오면 싸움 나게 돼 있어.
맞아요.
<laughs> 그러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저래 많이 봐.
예.
49지는 공양간에 와서 지내놓고 와서 싸우는 형제가 싸우는 걸 내가 몇 번을 보거든. 그 바로 지내라 49제 내가 그랬어.
음.
진짜. 그렇게 해서 부모 그래 항상 늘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이 49제에 대한 법문을 많이 해. 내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런 거예요. 자, 누구나 한 번 하면 한 번은 가. 그 내가 마지막 그런 얘기를 해. 자, 이 마지막에 49제 마칠 때가 제일 언제야? 소대야, 소대. 소대에 가잖아.
예.
태우로.
예.
그죠? 위피 태우로 소대에 가잖아.
예.
그죠? 그 영년 다 얹어놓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거 하잖아.
이제 예.
그 마지막 절 하라고 그러잖아. 내가 그런 얘기를 해. 자, 소대에 어머니 영년사에 딱 있어. 자, 저 자리가 누구 자리냐?
내 자리지.
내 자리가.
내 자리지.
자, 영가가 뭔 말 하고 있겠냐?
영가의 마음이 지금 어떨까? 근데 물어봐. 그래서 지금 영가가 어떤 말을 하고 싶어 할까요? 내가 그래서 영가가 지금 돌아가신 분 무슨 말을 하고 있을 것 같아? 내가 그랬나? 영가가 하는 말이 딱 하나 있다. 내가 그래서 영가는 어떤 말 하냐? 나보다 더 잘 살다 오라고. 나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다 오라고. 그래서 내가 항상 그래.
그렇지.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나이 지긋한 분들이 이제 하는 말이 있어. 어떤 말을 하냐? 그런 말이 있어. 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 말 할 때가 있어. 그때 언제야? 그때 어떤 마음이야?
그때 괴로운 마음이겠지.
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말은 행복하다는 말이에요.
음,
행복하지 않으면 그 말 못 씁니다.
음,
그 말 못 씁니다. 절대로. 예, 행복하지 않으면 그 말 절대 못 써요. 그게 그 내용이에요. 내가 지금 죽을지언정 내 생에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가장 행복하다면.
음,
예. 그래서 시호일 날마다 좋은 날이에요.
음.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야 된다. 이 순간이. 내일이 아니라. 예.
이게
예, 그럼요. 내일 어떻게 알아? 지금 한 시간 됐는지도 모르는데. 그죠? 그럼요. 이 순간이라는 거야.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야 돼. 응? 그 차방에 그 차실 있으세요?
예,
차방에 그 현판 그 한번 이거 한번 그것도 있는데, 아, 생각만 해도 참 좋은 당신.
현판, 예, 예,
그렇게 봤나 모르겠네. 아, 생각만 해도 참, 참 좋은 당신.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 어?
아, 생각만 해도 죽이고 싶은 당신을.
아,
<laughs> 그, 예, 예,
이 글귀가 어떤 뜻이냐 하면은요, 내가 누군가를 떠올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떠올렸으면 하는 그런 존재.
예, 그렇지. 음, 여보, 음,
나를 보라는 얘기예요. 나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모습 어떻게 비춰져 있는가.
음,
아, 쟤 못된 놈. 아, 쟤 못된 씨. 이런 게. 아, 참 걔 괜찮아. 아, 참 걔 참 좋은 애가 있어. 나는 그렇게 상대방이 비춰져 있는지.
스님하고 스님하고 저도
응, 나를 보라는 거야. 보살님 그러잖아. 보살님 친구도 만나자 이렇게.
예,
누구 얘기해?
아니 올라가 있기 너무 그 세년도 보이고요.
누구 얘기해?
집에도 너무 덥더라.
만났다고. 여자 셋이 만나면 누구 얘기해?
알았어. 나중에 이야기해요.
음,
대개가 남 얘기야.
그래,
만났다마 대개가 남 얘기해.
음,
대개가 남 얘기해.
정말로. 대개 만났다면 다 남 얘기야.
맞아.
대개가. 왜 그러냐? 우리는 만났다면 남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났습니다.
음,
왜? 왜 그러냐? 항상 이 두 눈은 늘 남을 봐.
음,
음,
이 두 눈이 나를 24시간 쳐다보있다 봐.
그렇지.
함부로 말할까? 함부로 행동할까?
못하지.
내가 나를 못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교의 핵심 거기 있습니다.
음,
불교는 남을 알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알아가는 존재입니다.
음,
그래서 이묵고 선방에 내가 누군가. 그죠? 남은 자들 아유 저 사람 성격 너무 좋아. 저 사람 오늘 옷도 잘 입고 와 머리 스타일 바뀌었네. 이발 새로 했는가 봐. 너무 잘 알아. 옆집에서 아 이게 성격이 아 이게 이렇게 다 알아. 근데 정작 나는
음.
모르죠.
본인을 100% 62년 살았잖아. 나 100% 알아?
모르죠.
모르잖아. 나를 100% 모른다는 거예요. 정녕 내 얼굴에 고춧가루 묻는 거 모른다는 거예요. 남은 모르는데. 불교 가르침 거기 있습니다. 불교 가르침이. 그게 요즘 나오는 프로그램 중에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 여러분도 봤는지 모르겠네. TV에 보면은 오은영 박사 금쪽
아, 금쪽 같은
예.
같던 내 새끼
애 새끼.
진짜,
봤죠?
예, 예.
아,
그 잘못이 누구야?
나죠.
잘못이 그게 잘못이 다 누구야?
나, 되게 뭐,
대개가
본인이,
자식이라고 본인이지.
부모님이잖아.
부모님.
부모잖아, 부모. 금쪽 같던 내 새끼 뭐
맞아.
그렇지.
부모잖아.
예, 부모의 그, 맞아.
그죠? 부모잖아.
예.
그런데 어느 부모가 내 자식 잘 되길 바라지 잘못된 부모 아무도 없어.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각 방에 CCTV 설치해서 그때서야 내가 하는 말투를 보고 그때서야 내가 행동을 본 거예요. 그전에는 내가 옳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는 게 이 교육이 내가 옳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옳았다는 게 계속 애한테 그렇게 했지. 아이들한테 그렇게 했지. 근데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나 자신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볼 수도 없지 뭐.
그렇죠.
볼 수도 없잖아요.
그렇게 모르는 거야.
예.
그게 항상 옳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야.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불교가 나를 보라는 얘기가 그 얘기라. 남을 보지 말고 나를 보라는 얘기가 그게 핵심이 거기 있습니다. 불교가.
음.
응. 남을 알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야. 나를 알아가는 존재라는 거야. 거기지. 그 적을 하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인데 적은 너무 잘하잖아. 근데 나를 모르잖아. 나를. 그 뭐 불교는 나야. 남보다는 나를 먼저 알려고 노력하는 것이 불교입니다. 그것이 불교의 가르침이고 그게. 그래야 나를 알아야 어디가 조심할 줄 알고. 그죠? 할 말 안 할 말 가릴 줄도 알고 이런데 그걸 모르니까 맨날 가면 시작될 때 이것저것 사건 일으키고, 어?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나를 제대로 알면은 함부로 안 나서지요. 예, 나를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할 말 딱 그 자리에 딱 할 줄 알고 이런데 내가 나를 모르니까 응? 그거를 컨트롤 못 한다는 거지. 나 자신을. 내 자신을 뭐 내가 컨트롤 할 줄 알지만 나 자신을 모르는 컨트롤 못 하잖아요. 그게. 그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불교 가르침은 아름답지만은 먼저 나부터. 그래서 불교는 핵심이 뭐냐? 불교의 핵심이 내가 아무리 팔만대장경을 앞뒤로 달달달달 외운들, 그죠?
예.
한 가지 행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 불교는 행위야. 그래서. 그죠? 머릿속에 다 들어가서 뭐래 이거 하면 안 돼. 다 전혀 행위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그 불교 내용이 나오잖아. 백낙청이가, 응? 찾아가서 중국 당나라 백낙청이가, 응? 응? 불교가 뭡니까? 묻는 거야. 도둑한테 가서. 불교가 뭡니까? 그러니까 불교 뭐 있나요? 도둑질 안 하고 남 해코지 안 하고 남 욕 안 하고. 아유, 씨, 세상 뭐 애가 하는 그게 뭐 불교입니까? 그러잖아. 세상 물건 애가 알지언정 80문 노인네 행하기 어렵다고. 불교의 행위라. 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행. 그래서 불교는 뭐야? 가르침 많이 주죠. 불교대학교 다니면 알잖아. 불교대학교 다닌 게 불교의 가장 핵심 육바라밀. 그죠?
예, 육바라밀.
제일 앞에 뭐야?
음,
육바라밀 앞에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육바라밀. 보시잖아, 보시.
음,
보시지기 먼저 뭐 지혜잖아. 선정은. 그죠? 왜 부처님이 보시란 글자를 제일 앞에 넣었겠어? 보시란 글자를 제일 앞에다. 그게 나와. 그게 뭐냐면은 그게 탁발에서 나와.
음,
우리나라는 한국 분은 밥을 해 먹잖아. 하지만은 부처님 당시 때는 지금도 항하고 있지만 부처님 당시 때는 탁발이잖아. 미얀마 불교 성지순례 가보면 알잖아. 새벽에 나가서 이 탁발 이런 거 해봤죠? 응. 부처님 당시 때는 마을로 가서 탁발 해가지고 가지고 와서 사원에서 같이 대중과 같이 밥 먹는 거거든.
음,
그게 부처님 당시 때부터 있던 거라. 그러니까 아라인한 제자가 마을로 가서 탁발을 해. 근데 어디로 가느냐? 부잣집을 가. 부처님 뭐라 해? 아라나 저 가난한 집에도 가서 탁발을 해오너라 이래. 그러니까 아란이 그래. 아, 부처님, 제가 저 가난한 집에 가서 탁발을 해보면 저 사람들 굶어 죽습니까? 제가 어떻게 저 아픈 사람한테 가서 탁발을 해올 수 있습니까? 이래. 그게 부처님 그래. 아란아, 네가 저 가난한 집에 가서 수재의 3분의 1이라도 들고 오지 않으면은 저 가난한 자는 저 가난을 벗어날 길이 없느니라. 복을 지을 기회조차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자일수록 복을 지어야 돼. 정말. 그럼 우리나라 역으로. 자, 우리나라 그러면. 우리나라 로또가 당첨돼가 잘 되는 누가 있나?
세계적으로 봐도 폐가 망신은 자살이에요.
예.
맞아.
대개가. 그죠? 공통점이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 그래서 부처님은 그런 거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싶지만 너의 복이 밥그릇이 없다는 거야. 주면 다친다는 거야. 그렇게 부처님 복을 지어라 복을 지어라. 금강경 내용도 복내용이라. 금강경 내용도 다 이게 그렇다는 거예요. 왜? 그 복은 스스로 해. 왜? 밥은 내가 먹어야 돼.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남편 뭐 때려 죽을 <laughs> 남편을 이래주잖아. 내 밥을 대신 먹어줄 수는 아무도 없다는 거야. 아무도 내 밥을 먹어줄 사람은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야. 내가 먹어야 내 배부르다는 거야. 복도 내가 지어야 된다는 거야. 어느 누가 지을 수 못한다는 거예요. 다만 도움을 줄지언정 나를 채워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부처님이 보시란 글자를 제일 앞에 놓은 거예요. 복을 지어라.
음,
복을. 그것도 어떤 복? 무주상. 무주상 보시. 상을 내지 말라는 얘기잖아. 내가 그 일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이런 거 입으로 해놓고 입으로 다 까먹는다 그러잖아.
음,
무주상 보시라는 게 뭐냐. 여러분들 다 해봤어. 그런 거는. 옛날에는 가난했을 때는 우리가 기차역이나 고속터미널 앞에 보면 구걸하는 사람 있잖아.
예.
그럴 때 뭐 100원짜리 툭 있으면 툭 던져주고 그냥 가잖아요. 그 아깝다 생각해요? 좋다 생각해요? 그 마음도 안 내잖아. 그냥 지나가잖아.
음.
주고 그냥 종이 툭 던지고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런 마음이 무주상보시라는 거야.
음.
그런 마음. 그게, 예, 그런 마음이 무주상보시라는 거예요.
생생해서.
그게. 그래서 부처님이 해놓고 있잖아요. 표를 내지 말라는 거야. 다 안다는 얘기지. 그게. 이 모든 게 마찬가지. 부처님 가르침이 그렇다는 거예요. 복은 스스로 짓는다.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거라. 이게 복에 부처님 왜 나는 안 돼? 내가 복을 안 갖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잖아요. 어? 나는 왜 부처님 이렇게 살아야 돼요? 내가 뭔 전생을 지을 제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고 이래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생을 알고 싶으냐 이러잖아. 가르쳐주잖아 부처님께서. 전생을 알고 싶으니까. 전생을 알고 싶으면 현재 너의 모습을 보고 미래를 알고 싶으면 현재 네가 지금 행하고 있는 행을 보라고 하잖아요. 그럼 알 수 있을 것이라. 그게 그 부처님 말씀이라. 그게 모든 게 마찬가지입니다. 복은 스스로 짓지만 내가 어떻게 짓느냐.
음.
예, 어떻게 짓느냐. 불교도 그래. 인과 응보가 있다잖아. 뚜렷하다 그러잖아.
예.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그죠? 인과가 뚜렷하다 그러거든. 인과가. 하지만 그 인과도 마찬가지잖아요. 인과 있지만 내가 사람을 때리고, 그죠? 그죠?
예.
했다는 거예요. 대을고 팬 놈으로. 그죠? 인과를 받았어. 하지만 그게 잘못 뉘우쳤어. 그럼 참회 기도를 하고 해. 인과 뚜렷한데 나 다음 때 똑같이 맞을 텐데. 그잖아. 하지만 내가 그 잘못을 알면은, 그죠? 다음 생에 그 인간은 약하다는 거지.
음,
한 대 콱 때린 거하고 이리 때린 거하고 같이 때리는 거 맞는 거지. 강도가 틀리다는 얘기죠. 그 강도가, 그 인과가 내가 그만큼 참여를 함으로 인해서 뉘우치고 그 대가를 받지만은 그 강도는 약하다는 거예요. 그것이. 그게 스스로 나를 알면은 그게 고쳐져 나가는데 나를 모르면은 계속 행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불교의 핵심이 거기 있어요. 예. 나를 알아가는 존재.
음.
그게 불교라고. 불교는 신의 뭐 이런 게 아니라 나도 부처라는 것을 깨우쳐주는 게 불교니까. 그게 불교입니다. 당신도 부처가 될 수 있다는 거, 나도 부처라는 걸 알아라 하는 거지. 다만 어려 죽겠어 모르고 있을 뿐이지. 그거를 깨우쳐 주려고 하는 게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불교입니다. 그게. 어? 아이 녹화해가지고 내가 그 시기에 빚쟁이 많이 찾아오는데.